자 이제 이렇게 해서 챔피언십 시리즈에 진출한 네 팀이 모두 정해졌어요 보스턴 디트로이트 내셔널리그는 다저스 필리스 자 그래서 우리 상대는 디트로이트고 디트로이트가 이렇게까지 올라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어, 팀 파워 랭킹은 16등 정도가 되는 것 같고 중간 정도죠 지금 일단 얘네도 와우, 볼티모를 어 꺾고 온거 보면 나름 느낌이 있는 애들인데 타순을 보면 불개주를 데려갔어 얘네가 맞다 세드링 멀린스, 라일리 그린, 불개주, 제이크버거, 캐리카 펜터 와 좋네 이렇게 보니까 타선이 괜찮은데요? 일루 백업이 톨켈슨인데 얘도 능력치 좋고 투수 쪽은 아 역시 타릭 스쿠바리, 일선발 약간 생소하다 불펜 쪽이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나쁘지 않은데요 어쨌든 전력이 야 챔피언십 시리즈, 1차전. 디비전 시리즈 할 때도 똑같이 얘기했지만, 힘들게 힘들게. 가까스로 올라왔어요. 챔피언십 시리즈까지. 그래도 우리가 높은 시드여가지고, 놀랍게도 우리 홈으로 시작이고요. 자, 지금 뭐 굉장히 선심을 써서 우리가 이기고 있는 상황을 준것 같지만, 그렇게 좋은 상황도 아닙니다. 가만히 보면. 지금 보시면, 한점 리드인데, 14135 위기에 세상에 타자는 불개주예요후수는 게리 크로스에. 여기서 바로 교체합니다. 시작과 동시에. 로아이 씨가 투입. 할 만큼 했어. 베리크로스 야, 꿍치렁거리지 말고, 이씨. 디비전 시리즈 5차전을 마무리 지은 로아이 씨가. 그냥, 1실점 하면 그냥 괜찮은 거고. 그 이상은 안 돼. 아, 최고 로고요보라스 그렇지. 일루신 구다이. 오, 야, 그게 볼로 가야 돼. 어? 아, 아. <laughs> 일단 실수 교체는 실패였네요 지금. 아, 너무 충격적인데. 자, 그럼 1 4 2로 자, 더 이상은 안 돼. 더 이상은 안 된다. 오. 아투하웃 아니 타구들이 다왜 이러지? 홀트 키스 이 선수로 말할 것 같으면은 우리 신만재 선수가 두전에서 밀어버린 그 세계관에서는 그랬는데. 올렛입니다. 아이고야 쉽지가 않구나. 너도 우투사한테 강하니? 제이크 바워? 어우 파워 88이야? 아 AJ 퍽을 지금 쓰면 이게 안되는데? 얘들이 다왜 이러지? 아이씨 어떡하지? 이런 안일한 마음가짐으로 챔피언십 시리즈 잘할 수 있을 것인가? 됐다 시작과 동시에 이실점하고 역전당하고 깔끔하게 출발을 합니다 우리 6회말 공격 1번 타순 좋다 야 얘네도 1선발부터 지금 나오지는 못하는 스케줄인 것 같아요 페이시 마이즈가 올라와있고 아이 구다이 아오우 아하 자 글레이버 토레스 이야 1,2루간 아 그렇지 자 좋아 좋아 1,4,1루 자 우리 무적 좌타 라인 출동 사일 터커부터 일루 주자가 주란주란이었으면 두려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 필요 없구나 발 느려도 괜찮구나 <laughs> 즉시 역전 아 사일 터커 잘 대가 왔어요 아 역전 당하자마자 바로 역전으로 대가 빠지는 그 카일 터커가 홈런 칠 것도 모르고 일루 주자 발이 빨랐으면 더 좋았겠다. 뭐 어쨌겠다. 그 소리를 늘어놨어요. 발 빠를 필요가 하나도 없는데 라파엘 데버스 뛰어. 아야 조금만 타이밍 빨랐으면 백투백도 될수 있었는데 에이 형 맞고 아니야? 후아우 <laughs> 아이고 야 이거는. 아, 아깝게 백투백이 못 돼. 카사스의 솔로 복. 자, 트리스톤 카사스는 정규 시즌에도 날아다니더니 포스트 시즌에도 벌써 네 번째 홈런입니다 자, 이제 두 점차로 벌렸구요참 이게 얼마만입니까? 한이닝의3득점이다 <목소리> 게리 주틀라, 투. 입 <목소리> 이 디트로이트 타자들이 그렇게 하게 냅둘지 모르겠어요. 일단 출발은 좋습니다. 공 하나로 아웃카운트 하나. 오, 베나. 오, 그 수비. 마르셀로 마이어 드디어 정신 차린 수비. 어이. 잘 막았다. 게리 출락으로 잘 막았어요 칠회. 자, 7회 말, 우리, 패트릭 베일리부터 시작이고, 우리가 마무리를 오늘, 될수 있으면 안 썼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폴시월드가 대신 마무리를 한다고 쳐. 8회를 AJ 퍽이 막고, 9회를 폴시월드가 막는다. 그러면 되겠지. 라이언 헬슬리, 오늘은 쉬세요. 아. 봐1 0 0점 실패. 자, 이제 우리는 계획대로, 계획대로 가는 거야. 하루에 AJ 퍽크스윕비트로이트 1, 2, 3번 막아봅시다. 어한가운데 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3구 3진. 3구 3진. 와우자 불개주다 불개주. 이 경기 시작하자마자 2타점을 때려버린 2타점 2루타. 3구 3진 세명안 될까? 아안 되네. 아우 씨! 야 지금 3구 3들이 문제가 아니야 불개주 너무 무섭네 챔피언십 시리즈 동안 조심해야 돼 요주의 인물 넘버원 불개주 지금도 퍼펙트 타고인데 운이 좋아서 1루타로 끝난 것 같고요 흠. 이 지금 톨캘슨도 조심해야 돼 얘가 파워가 되게 좋은데 지금 큰거한 방이면 즉시 동점이거든요 아야 자, 여기서 바꿔서 가겠습니다. 바꿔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폴시월드 조기 투입. 원볼 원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올라왔고, 폴시월드. 우와. 허 어, 어, 씨, 깜짝이야. 에! 네. 현실에서는 그냥 그렇지 않니? 톨펠스? 그래. 어쩌다가 파워가 90몇이 됐어. 자, 이제 8회 말. 나이스, 잘 쳤다. 어 정확한 컨테. 대주자 한번 갈까? 아메드 로사리오 한번 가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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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아, 파울 아니야 이거? 아니, 파울 라인 바깥에서 받았는데요. 심판 나얼이. 구에 왔습니다 구해줘. 이 경기를 폴 시월드한테 맡길 거예요 마무리를. 또 시월드가 우리 마무리 경력이 있거든요. 오케이 전진. 원아웃. 하지만. 아 상관없이 삼자 3구3진오야대보스야 이거 되겠니? 나이스. 1차전 역전의 역전승. 출발 괜찮습니다. 챔피언십 시리즈. 3대2로 역전 당한 경기, 5대3으로 다시 뒤집어 버리고. 자, 일단 오늘 제가 너무 늦게 방송을 시작하기도 했고 해서, 요번 2차전을 오늘 방송 마지막 경기로 할게요. 이번엔 0대0 동점에서부터 갑니다. 2차전은. 자, 챔피언십 시리즈 2차전 갑니다. 유리풀 펜웨이 파크에서 펼쳐지는 어 2차전은 0대0 상황에서 출발이고요. 나 지금 6회 말 무사 일루 상황인데 아 잠깐만 여기 일선발 타릭스쿠발이 나와 있어. 자, 무사 일루에 타석에는 바비달백이 나와 있습니다. 아이 구다이. 와 구다이 미친 구다이. 야얘 1구 2구 보세요 던진 거. 아아 아, 이건 들어왔네. 제구의 신인가봐 우리 타릭스쿠발은. 와우 씨. 괜히 쫄지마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으아 아 조금만 더 빨리 치지 자, 7구째 어 아니야 아에 아. 아. 3이 헤드만 아 이거 쳤어야 되는데 오어 이거 괜히 이렇게 이거 주눅들면 안 되는데 아 순식간에 투아웃이 됐고요 연속 3진을 당했습니다 아, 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아 우리는 테너하우이야 와, 좋아. 기가 막히다. 원하우. 아, 3도 삼진. 아우한가운데인데 잡을 수. 잡았어. 나이스. 타미드만. 글레이버 토레스 출발 좋다. 치메만. 글레이보토레스 큰거한 방. 아 아니 아니 아 야야. 아팔 쳤는데. 아아 라파엘 데버스. 그렇지 골라 공을 골라내. 그렇지 그렇지. 뭐야 갑자기 왜 그래? <laughs> 야 다음 타자 봤어? 너 이제 클났다 이제. 이야. 스리 볼 타격! <laughs> 이것이 보스턴의 심장, 라파엘 데버스의 스리 볼 타격인 것입니다. 자, 0대0 균형이 깨졌어요. 1대0. 아, 방금은 좀 멋있게 날아가지 않았어요? 이게 너무 놀라웠고 소름 끼치도록 무서운 사실. 라파엘 데버스 포스트 시즌 첫 번째 업무. 여태 뭐했니? 야, 우리 페네이 파크를 거의 반으로 갈라버리는군요. 아, 그 와중에 타석에는 제이디 마르티네즈 한방... 아... 하우. 하우. 우와... 우와... 이 우정면... 테너우크가 아직까지 멀쩡하거든요. 지금 지나치게 멀쩡해서 계속 던지라고 하고 싶은데, 뭔가 이 불안한 마음이 있어요. <목소리> 지금도 약간 위험한 타구인데 잡히죠? 오아우 오, 어, 이야, 투수 당볼, 투아웃, 모아까, 스플리터, 아이고, 아이고 안 떨어졌어. <laughs> 스플리터가 안 떨어지면서 삼진. 자 이제 8 회말 우리 공격이고 팔릭스쿠바리 내려갔습니다, 나이스죠? 뽑아! 야, 이게 뭐냐? 하석의 본그리섬인데 주련 주련이 대타 쓰겠습니다. 이렇게 나이스 대타 성공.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대타갑니다. 프리스톤 카사스 호스 트 시즌 OPS 1.480. 고. 살아라, 제발 살아라. 아, 야, 이 죽었어? 세이브 아니야? 세잎 같은데? 배난짓을 했나? 아 테너 하우크 보여주는 거 봐. 아 테너 하우크의 이 어깨 위에 침이 너무 무거워요. 과감하게 테너 하우크 완봉 도전입니다. 와. 아 일루 땅볼 될수 있었나? 헌두 타자한테 이렇게 바로 초구에 의도 맞았네. 오! 퍼커야 뛰어! 뛰어! <laughs> 완봉은 욕심이었나봐요. 어우, 머리가 어질어질한데, 지금. 나이스! 하비에르 바이즈, 나이스. 권투를 댔어. 자, 이렇게 원아웃 자, 여기서 세드링 멀린스인데. 일루 채울게요. 자 1사 말로 만들고 여기서 라이언 헬슬리 가겠습니다. 그냥 라이언 헬슬리로 갔었어야 되나 봐. 처음부터 9회를 완봉을 너무 쉽게 생각했네요. 라일리 그림만 3진을 잡을 수 있다면 일단 내야를 완전 전진은 아니고 살짝만 전진을 할까? 1루랑 3루만 좀 앞으로 땡겨놓고 외야도 살짝 전진을 시킬게요. 우리 여기 삼루 주자가 발이 아주 느린 것도 아니고 아주 빠른 것도 아니어서 조금 애매하거든요. 잘하면 홈에서 잡을 수도 있어 웨어플라이 나왔을 때. 제일 좋은 건 라이언 헬슬리의 삼진이다. 아, 볼이야 아. <laughs> <laughs> 야뭐 수비 포메이션을 바꾸고 별자 <laughs> 여러분 아직 경기가 끝난게 아닙니다 타미 에드만으로 시작해서 카일 터커 글레이버 토레스 라파엘 데버스 좋은데 해볼만해 으야 아 으야 아이씨 저소체 계속 당하네 우와 <laughs> 내가 졌다. 내가 졌어. 야, 2차전 눈물의 역전패를 당하고 시리즈 1승 1패가 됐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디비전 시리즈 1, 2차전 졌던 걸 생각하면 이 정도면 괜찮다. 괜찮은 상황이에요 지금. 그리고 지난 방송 지 지난 방송에 비해서 타격도 그런대로 좀 약간은 괜찮아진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야, 일단 우리는 3차전 또0대 0부터 시작을 하면 되고. 워우, 내셔널리그도 지금 2승 2패를 해놨네, 쟤네들. 어, 월드 시리즈에서 2년 연속 애틀란타랑만 붙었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월드 시리즈를 요번에도 올라가게 된다면, 드디좀 다른 팀이랑 한번 붙어볼 수 있겠네. 바저스든 필라델피아든 다, 둘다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늦은 시간에 했는데, 이렇게 끝까지 또 봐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